자, 이번에는 가이드 해체 방법. 첫 번째는 핫캡을 분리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일 번 히팅 건, 뭐 라이터로 해도 되는데 라이터로 할 때는 불을 요 정도 바짝 붙이지 말고 요 정도로 해서 뱅글뱅글 돌려야 돼. 바베큐 돌리듯이 뱅글 돌려가지고 이 연기가 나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빼기. 이 장갑 안 끼고 하면 손 다 바로 달라붙어, 손이. 어. 그리고 이렇게 불로 지었을 때는 손으로 장갑을 그냥 헹궈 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돼. 이렇게. 왜냐면 카본이 변형돼요, 불에 지지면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진짜 참고, 뺀 상태에서는 안 패주고 안 식으면 카본이 이게 동그랗게 돼요, 잘못하면. 하고 이 번 일단은 이런 철판이나 이런 걸 준비해주고, 철자나 여기다가 이것도 마찬가지 히팅과 온도가 있으니까 자 걸어주고, 이게 너무 많이 찢으면 이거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바로 빠지죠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빼고, 이것도 너무 많이 찢으면 이게 녹아, 이게 안 녹아내리죠. 이게 녹아내려요, 잘못하면 변형되고. 그리고 이래 빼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는 소재를, 소재를 빼고 가이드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친다 생각하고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절대 힘을 주면 안 돼. 이렇게 빠지죠. 이렇게 빼고 나머지 똑같아요. 이것도 이것도 여기서 여기로 친다 생각하고 딱 이렇게. 그러면 해체, 가이드 해체. 이렇게 하면 가이드 해체 끝. 이렇게. 그리고 가이드 치는 거는 역순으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이렇게.